네, 하나, 둘, 셋.
얼굴 묻히고
평소에 제 친구들이 연탄 봉사를 하는 것을 많이 봤는데요.
아, 저쪽에 말하는 거야? 남자 한 명 거기 비켜.
남들이 다 하니까 저도 뭐 이까짓 거 <laughs> 나도 할 수 있지 하면서
이렇게 한번 이렇게 묻혀주고 자, 그치? 이렇게
뭐 평소 이까짓 거 뭐 나도 할 수 있지 뭐 그렇게 생각을 해왔는데요. 아, 오늘 하니까 진짜 정말 힘들었고요.
태규야, 너 쉬어. 아, 저번에 그 쌓았잖아, 쉬어.
진짜 제 친구들이 너무 대견스럽게 일을 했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.
그 친구가 저번 그 아까 방금 거 쌓았거든요.
지금 너무 힘이 들지만 그 연탄을 나르는 집 주인 할머니 분께서 너무 칭찬도 잘해주시고 제가 그 연탄을 쌓아 올릴수록 그 할머니의 <laughs> 미소가 잊혀지지 않아가지고 제 힘듦을 싹 잊은 기분입니다. 앞으로 이런 기회를 또 우리 더불어 꿈에서 만들어 주신다면 반드시 참여할 의사가 있습니다. 여기까지.